the통큰 푸짐한 알탕 700g 플러스 소스 75g 세트는 바쁜 현대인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부드럽고 고소한 고니와 푸짐한 알이 어우러져 깊고 진한 국물 맛을 자랑합니다.
Artlist.io.
매콤하면서도 짜지 않은 간은 밥과 함께 즐기기에 최적입니다. 냉동 보관이 가능해 언제든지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으며 상세한 조리법 덕분에 누구나 쉽게 요리할 수 있습니다. 소비자들은 기가 막히게 맛있다, 성인 3에서 4명이 먹어도 남는다 며 재구매 의사를 100% 표현하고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캠핑이나 바쁜 저녁에 최적의 선택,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